얼마 전 제 방송에도 이렇게 오셔가지고 즐거운 시간을 또 많은 애청자들에게 선사하기도 했었는데요. 자, 아이넷티비라고 아실 거예요. 아주 종횡무진 활동하면서 티비를 틀면, 그 채널을 틀면 매일 얼굴을 볼 수가 있어요. 아, 궁금해라. 누굴까? 네. 오늘은 아주 요즘 왕성한 활동을 하고 아, 전도 유망한 능력을 그리고 끼를 보이고 있는 둘이둘이의 박진희 양의 큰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점심 맛있게 드셨을까? 손 머리 위로 오시고 박수로 함께 해보실까요? 박수! 처음부터 네가 좋아진 거야. 아니라고 하겠지만 내 눈에 뭔가 씌었어. 콩깍지가 씌었나봐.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. 아무 소리 들리지 않아. 오직 너 하나뿐 아무것도 필요 없어. 험한 세상 어떻게 살 거냐고. 엉망진창인 세상 아무 걱정 없어. 우리 둘이라면 불타는 가슴으로 사랑하고 부족한 맘 사랑으로 채워가며 사랑을 꼭 피울 거야. 행복할 거야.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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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요. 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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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요. 이 생명 다할 때까지. 아니 점심 조금 드셨나봐요. 다시 한번 힘내서 박수와 함께 함성 가보실까요? 잘한다. 처음부터 네가 좋아진 거야. 아니라고 하겠지만 내 눈에 뭔가 씌었어. 콩깍지가 씌었나봐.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. 아무 소리 들리지 않아. 오직 너 하나뿐 아무것도 필요 없어. 험한 세상 어떻게 살 거냐고. 엉망진창인 아무 걱정 없어 우리 둘이라면 온전한 가슴으로 사랑하고 부족한 사랑으로 채워가며 사랑의 꽃 피울 거야. 행복할 거야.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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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요. 우리 둘이 둘이 사랑해요. 이 생각 다 할 때까지. 한 번 더요. 이 생각 다 할 때까지. 감사합니다. 오, 박수 소리 크다. 어떻게 처음에 올라올 땐 박수 적게 쳐주시더니 노래 끝나고 나니까 박수를 아주 여기 뒤에 계신 분들 아주 군대 박수를 치시네요. 앞으로도 저 노래 더 할 건데 군대 박수를 쳐주셔야 돼요. 아셨죠? 네, 이천십사 찾아가는 음악회 이렇게 오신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일만 있으시기 바라겠고요. 어, 이제 이천십사 년도 내일 하루만 지나면 다 가는데요. 어, 올해 정말 많은 일들이 일어났는데 이렇게 오늘 오신 여러분들 얼굴을 보니까 다 이쁘시고 잘생기셔가지고 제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앞으로 저 둘이둘이 박진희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아셨죠? 어, 어떻게.